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다육이랑 행복한 하루입니다. 오늘 저희 경기도 시흥 여기에는 눈이 왔습니다. 또 눈이 또 이렇게 내렸답니다. 아이고 정말 2월하고도 지금 중순을 달려가는데 보이실까요? 눈이 이렇게 많이 오고요. 지금도 보이실까? 살살 내리고 있어요. 살살 눈이 이렇게 내리고 있답니다. 아, 세상에 좀 그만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laughs> 아침에 제가 그래도 환기시키느라고 베란다 문을 좀 열어놔가지고 조금 닫을게요. 자, 좀 닫고요. 지난번에 제가 영상 촬영할 때 화면이 유난히 유난히 밝았잖아요. 원인을 알았습니다. 조명등을 다 켜놨고, 아니, 그 생장등. 우리 이 생장등을 다 켜놓고, 그리고 햇볕이 막 들어오고, 이런 상황 조건에서 <laughs> 촬영을 했더니, 그리고 제가 핸드폰을 바꿨어요. 핸드폰을 바꾸고 그러다 보니까 뭐 조작하는 과정에서 이게 화면 밝기가 엄청 세진 거예요. 기본으로 이 화면 자체가 이제 다른 카메라에 비해서 화소가 높다 보니까 밝게 나오는데, 거기에 더 밝게 나오다 보니까 그나마 그게 편집하면서 제가 좀 뭐라 그러죠? 그 화면 밝기를 좀 낮춘 거거든요. <laughs> 지금은 이렇게 생장 등까지 다 껐어요. 지금 거실등 하나만 이렇게 날이 이렇게 우중충 해가지고 해도 안 뜨고 눈이 오고 해서 거실등 하나만 이렇게 켜놓고 지금은 정상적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맞는 거죠. <laughs> 이게 맞는 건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이고야, 저 올려놓고도 참 민망했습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요 에오니엄 아이들 있잖아요. 요 아이들 세 포트씩 세 포트씩 이렇게 데리고 와서 첫물을 줬어요. 심어주고 첫물을 줬더니 이 아이가 쭉 늘어져서 이렇게 붙어있던 아이가 이제 올라붙었어요. 이렇게 올라붙었고 좀 짱짱해졌어요. 아이들이 물 먹고 힘이 조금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한 다음 주 중, 이 아이들은 다음 주 중에 제가 이제 하나에는 꼬집기를 해서 키워볼 예정이에요. 이렇게 이 아이가 이름이 이제 여기 붉은 끝동이죠. 아이고 아이고, 카메라가 어디로 갔니? <laughs> 붉은 끝동 요거 꼬집기 한번 한 아이를 할 거고요. 매금장미도 요거 꼬집기 하나에 할 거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체리로즈죠. 체리로즈 이 아이도 이제 꼬집기 하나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풍성하게 잘 자라는지 꼬집기 한 아이들을 이렇게 해서 한번 키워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그 봄맞이 정리를 하면서 아직 키핑장도 못 갔다 왔어요. 뭐가 바쁜지. 저희 딸이 또, 내일 모레 또, 토요일날 이사를 한다 그래서, 그 아들이 살고 있는 집을 딸한테 전세를 주고 아들은 또 다른 데로 아파트를 사서 가고 딸이 또 이제 그 오빠가 살던 아파트로 들어가느라고 혼자 이삿짐 정리를 하기 힘드니까 또 거기도 갔다 와야 되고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시간적인 여유가 좀 없네요. 그래도 우리 아이들 이렇게 저쪽에 있던 아이들이었죠. 바이스 아이들 이쪽으로 옮겨가지고 여긴 조명이 없습니다. 아, 조명이 왜 자꾸 조명이 입에 붙죠? 생장등 없어요. 생장등을 제가 저쪽이랑 이쪽으로 다 설치를 다 했는데 요 바이스존 이쪽으로 밀려난 아이 쪽에는 생장등이 지금 현재 없어요. 없고요. 없어도 뭐 색감을 빼거나 그러진 않고 있네요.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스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연두장미도 와우, 색감 더 많이 들어왔죠? 연두장미도 지금 입장에 까뭇까뭇하면서 요 손톱 끝에는 붉게 지금 물이 싹 들어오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물 들어오는 모습이. 제가 이게 자꾸 코를 먹죠. 아, 축농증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 병원을 갔더니. 그래서 코가 좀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자꾸 <clears throat> 하거나 이렇게 좀 삼키는 그런 상황이 촬영하다 보니까 영상을 보면은 많이 있더라고요. 아유, 그런 점 너무 죄송하고요. 더러워 죽겠네 정말. <laughs> 그리고 요 고상금 언제쯤 이 아이가 꽃무리를 내줄런지는 아직 기약이 없어 보입니다. 아무 기약이 없고요. 아, 그리고 이제 간만에 이쪽에 몽클존에 있는 아이들이죠. 몽클존에 있는 아이들, 요 아이 제가 물꽂이에서 뿌리 낸 아이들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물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물 반응을 하고 있고 짱짱해요. 이 아이들도 또 며칠 전에 물 줬고요. 요거 뿌리 없어가지고 뿌리 내린 요 아이도 어제 첫물을 줬어요. 첫물을 줬더니 지금 돌덩이가 되어 있습니다. 뿌리가 내려가지고 물을 줬더니 물 반응을 하네요. 그리고 메밀꽃, 요 꽃대가 처음에 왔을 때 요 안에 푹 묻혀 있었잖아요. 이 아이가 꽃대가 이만큼 올라왔어요. 건강하다는 이야기죠. 꽃대도 지금 빵실빵실 올라오고 있고요. 메밀꽃 꽃대 한번 보고 꺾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고요. 요 아이 이제 비비랑 서리꽃 궁금하셨죠? <laughs> 같은 듯 다른 아이라고 하면서 이름은 서로 다른데 생김새가 너무 비슷해가지고 요 아이도 첫물을 줬어요. 첫물을 줘가지고 이렇게 빵빵하고, 예, 조금 아이들이 좀 반응을 하고 있네요. 물 반응을. 자, 이렇게 대체적으로 저희 집에 요게 샤니도 한번 볼까요? 요것도 꽃대가 저 안쪽에 쏙 묻혀 있었는데 요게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그 뒤에도 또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네요.
계절은 무시 못하나 봐요. 아우 세상에, 이 꽃대 올라올 게 아니라 자구를 내어주지. 아 정말. 아 이게 조금 이 루돌프도 요게 루돌프가 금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죠? 여기 입장에 보면 약간 금기가 있는 것 같죠. 예, 이렇게 아르도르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아르도르가 오래 묵으면은 젤리가 되더라고요. 몰랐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르도르가 젤리가 된 아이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죠? 여기 아르도르예요. 여기 한이님이 선물해주신 코사지 화분에다가 제가 이름을 코사지 화분이라고 붙였습니다. 코사지가 왕따시만 해서 <laughs> 요 한이바람님 표 코사지 화분에 요 아르도르 보세요. 요 아르도르가 요렇게 생장점에 젤리젤리 되어가고 있죠. 어디 갔니? <laughs> 아르도르야 <laughs> 어디 갔니? 여기 요거는 외두예요. 외두 아르도르이고 요 아이가 이제 쌍두 아르도르죠. 보세요. 전혀 달라 보이죠. 근데 바깥쪽 입장을 보면 아르도르 맞아요. 이 아이 바깥쪽 입장이랑 이 아이 바깥쪽 입장을 보면 아르도르 맞습니다. 이 아르도르가 이제 이 아이는 청년이죠. 예쁜 청년이고 이 아이는 이제 나이가 좀 든 중년이죠. <laughs> 한 50대 정도? 5, 60대 정도 된 중년이에요. 참 예쁠 나이죠. 50대가, 40, 50대가 제일 예쁜 나이가 아닐까 싶어요. 이 아이는 아직 30대, 20, 30대 청년이랍니다. 아르도르 한번 키워보세요. 요렇게 묵어진답니다. 저는 이제 다육생활, 이렇게 유튜브 생활도 뭐 지금 현재 3개월 차 뭐 그 정도밖에 안 됐고, 베란다에서 키우기는 딱 만 1년이 지났거든요. 그래서 아직 묵은둥이 제가 키워서 묵힌 아이는 없어요, 사실. 근데 요런 아이들 데려오면서 또 요렇게 묵은 아이들, 이 아이가 묵으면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도 궁금해서 요렇게 같은 아이들인데 묵은 아이, 그러니까 요렇게 나이가 조금 묵어서 중년, 멋스러운 중년이나 요 청년들, 요 아이들 두 개를 비교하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제 아르도로였고요. 자, 아르도로 이쪽에 가고, 그리고 요 메비나 보세요. 메비나는 핑크핑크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여기 두수가 몇 두야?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두 같아요. <gasps> 메비나도 물반응했습니다. 물반응해서 얘도 돌덩이에 돌덩이 땅땅하게 잘 크고 있고요. 파차이 잎꽂이 아이들, 요 삼형제는 진짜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그 엉덩이 뒤에 자구가 자구를 내었었잖아요. 근데 이게 딱 분지를 했어요. 자구가 자구를 내었는데 이 자구가 분지를 해서 요 아이도 지금 많이 컸죠. 하엽도 내어주고 있네요, 둘 다. 이거 보세요. 여기도 큰 아이도 하엽 내고 작은 아이도 하엽 내고 있습니다. 애기가 애기를 품었어요. <laughs> 애기가 애기를 품은데 어머 이렇게 분질을 하는, 야, 파차이 요거 제가 득템을 한 것 같아요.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여전히 요 Cherry Blossom, Cherry Blossom 보세요. 아우, 이렇게 보니까 진짜 이 그 카메라 바꾼 화소 화질이 좋기는 하네요. 예, 선명하게 잘 보이죠. 근데 이게 지금 인터넷이 뭐가 서로가 안 맞는지 얘가 KT를 쓰고 있는데 그 기가5를 쓰고 있는데 기가5가 이 속도를 못 따라가나 봐요. 핸드폰이 그런 건지 아니면 뭐 인터넷 저기 와이파이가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영상을 찍고 촬영하고 영상을 보다 보면은 끊김 현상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이거 좀 AS 가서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쓸데없는 소리 좀 했네요. <laughs> 여기 쌍두 연화, 그 분지하는 연화 데려온 아이도 이렇게 좀 많이 컸네요. 많이 컸고, Blossoming Special도 이렇게 겉잎장, 속잎장은 다져지면서 크고 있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 멀로사네가 너무 이쁘지 않나요? 오렌지 칼라 투명투명한 게, 고급스럽습니다. 고급스러워요. 반짝반짝거림도 너무 고급스럽고 이 아이는 뭐 말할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자이언트, 색감 한번 보세요. 자이언트. 이야, 조명도 없는데 너무 이쁘죠. 그 다음에 온슬로우 금 두 아이예요. 여기 온슬로우 금이 두 아이인데 색감이 참 다르죠. 얘는 조금 더 투명하고 깔끔한데 얘는 뭔가 좀 지저분해요. 금 같은 모습을 보이나요? 그리고 제가 아침에 <clears throat> 일찍 먼저 나와서 베란다 아이들을 한 번씩 살펴보는데 요쪽 베란다 아이 중에 하나가 마틸다라는 아이가 좀 뭔가 이상해요. 아니, 물도 주지도 않았는데 마틸다라는 아이가, 아우, 이쁜 동생이 전화가 오네요. <laughs> 전화 좀 받고 올게요. 잠시만요. 아이고야, <laughs> 다시 돌아왔답니다. 자, 그래서 이 아침에 나와서 보니까 이 마틸다가 좀 상태가, 이거 보세요. 얼었죠. 이건 완전 얼은 건데. 근데 제가 여기 베란다 문을 열어놓은 것도 아니고 다른 아이들 다 멀쩡해요. 이 아이가 원래 마틸다가 여기 그 베란다, 바깥 베란다 가까운 요 아파트에 있었던 게 아니라 이 안쪽에 있었거든요. 안쪽에 있다가 제가 이쪽으로 이제 그 며칠 전에 여기 정리를 이렇게 다 하면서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요것도 이제 자리 배치를 좀 했었거든요. 애가 색감도 안 들고 계속 그러고 있는 것 같아서 이쪽에서 온도차 좀 나서 <laughs> 색감 좀 들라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올려놨는데 아이가 상태가 메롱메롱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이거 완전 얼은 것 같아요. 이 마틸다는 처음에 올 때도 애가 그닥, 어머, 어머? 아하, 얘는 완전히 뿌리에 문제가 좀 있었나 봅니다. 어우, 건들자말자 와르르 무너지네요. 오, 얘는 뿌리에 문제가 있어요.
아이고야. 한번. 아유, 손이 못 낮게 나와갖고. 아유, 요즘에 경제가 너무 어렵죠. 장사들도 안 되고 저희 짝꿍도 샤업을 하는데 손님이 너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간간히 알바를 나가거든요. 나이가 있으니까 뭐 직장을 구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알바를 나가는데 이거 보세요. 얼면서 이게 얘는 목대하고 뿌리 자체가 문제가 있었네요. 아이고야. 물도 찬물 심고 찬물 준 게 반응도 못했나 봐요. 반응도 못하고 자세하게 한번 보고 싶네요. 잠시만요. 어찌해야 되노? 어찌해야 되노? 잠시만요. 아이고야. 아이고, 이거 잠깐 끌게요. 잠시만요. 아, 이 아이가 완전 뿌리도 완전히 갔고 보니까 흙도 털어보니까 처음에 심을 때부터 좀 상태가 안 좋긴 했었어요. 안 좋긴 했었는데 역시나 뿌리에 살짝 곰팡이균이 있었네요. 처음부터 이렇게 아이가 상태가 좀 안 좋았던 아이를 이래서 보내야죠. 뭐 갈 아이는 가야. 마틸다, 너는 이제 가거라. 가라, 잘 가라, 가라, 멀리 가버려. 그래, 잘 가라, 이제 나타나지 마. <laughs> 마틸다, 너는 이제 안녕이야. 잘 가. 다른 아이들, 이쁜 아이들이 이렇게 많단다. 보아라. 신입 아이들, 내가 데려온 아이들. 어머, 요 이쁜 아이들이 얼마나 많니? 너 아니어도 많단다. 가거라. 미련 없이 보내주마. 아, 근데 속상해요. 구멍이 났잖아요, 여기. 아, 속상해. 얼른 팁장 가서 이쁜 아이도 데리고 와야 되는데 이렇게 못 가고 있습니다. 요것도 이름표가 없죠? 이름표가 없는데 이 아이가 모주에 있던 아이를 제가 심으면서 아마 자구 떨어진 거를 여기다가 심어놨는데 너무 이쁘죠? 이 아이도. 아, 색감 한번 보세요. 제가 이야기하는 것 중에 까만 거는 까매서 이쁘고, 노랑은 노래서 이쁘고, 핑크는 핑크에서 이쁘고, 보라는 보라에서 이쁘고, 다 이쁘죠? <laughs> 자, 핑크 칫솔송 한번 볼게요. 아파트 꼭대기층에서 이렇게 잘 크고 있는 핑크 칫솔송입니다. 이렇게 흥분하면 말이 빨라져요, 제가. 아, 좀 차분하게 이쁘게 해야 되는데, 아, 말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너무 이쁘죠? 아이고야, 세상에 안 이쁜 아이가 어디 있겠습니까? 다육맘님들, 그쵸? 난 이 아이는 보면 볼수록 잎성이며, 아우, 통통하며 오동통, 아, 오동통 그 잡채. 색감 더 이쁘게 물든 것 같아요. 며칠 전에 영상에 찍은 것보다 탑핑크도 그렇고, 탑핑크도 색깔 더 이쁘게 물들고요. 너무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화분존에 있는 아이 요거 하트볼도 처음에 왔을 때보다 요 손톱 끝이 빨갛게 더 많이 진하게 물들었죠. 그리고 요거는 꽃대인지 자구인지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 손톱 끝 저기 또 하엽도 지는 거 보니까 얘도 뿌리가 잘 안착을 했네요. 랄라도 이렇게 잘 있고요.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아직까지 뿌리가 조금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얘는 첫물을 줬는데 물 반응이 아직 시원치 않습니다. 잎장을 아직까지도 못 피고 있네요. 좀 기다려 봐주고요. 여기 금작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속잎장에서 얘도 젤리가 되는 아이인 것 같아요. 속잎장에서부터 색감이 조금씩 조금씩 물들어오네요. 자, 그리고 집시금이죠. 지금 요 속에 있는 아이들도 새끼 자구들도 이렇게 많이 크고 있습니다. 많이 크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제일 예뻐하는 아이 하나 더, 여기 보세요. 홍등 자구가, 아우, 얘는 홍등은 잎꽂이로 크고 있는 아이인데 요렇게 잎꽂이 아기 때부터 이렇게 색감을 달고 나오나 봐요. 이거는 약간 금빨이 있는 건가요? 그쵸? 야, 쌍두로 나오고 있는데 얘는 약간 금빨이 있는 것 같고, 요거 보세요. 너무 잘 크고 있어요. 여기 보라색 그 생장등을 켜줬더니 너무너무 잘 크고 있죠. 여기도 보세요. 그 옆에 아이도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 이 아이도 모주가 누군지는 모르는데 잎꽂이 던져놨더니 이렇게 너무너무 잘 크고 있어요. 이 아이들은 단단합니다. 아이들이 단단하고요. 그 옆에 이 아이도 역시 이렇게 <laughs> 토끼 귀를 달고 <laughs> 토끼 귀를 달고 이렇게 뺑도로로로 이렇게 <laughs> 잘 크고 있는데요. 아, 이 아이를 밑에 밑잎장들을 따줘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지금 밑잎장이 너무 많죠. 아이들이 짱짱합니다. 물 먹어가지고. 밑잎장이 너무 많은데 요거를 좀 띄워주고, 그쵸? 띄워주고 요 자구가 좀 잘 자라게끔. 왜냐면 영양분을 얘가 다 받아먹고 있어서 이 자구가 클 수 있는 기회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를 너무 <laughs> 귀엽게 커요. 아우, 세상에 어쩌면 이렇게 앙증맞고 귀엽게 클까요? 토끼 귀 두 개를 이렇게 달고. <laughs> 아이고, 다육이들이 이 변화 무상한 이런 <laughs> 맛에 아이들을 키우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요. 저는. 그리고 이 아이도 잎꽂이 얘가 마디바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모양새 나오는 게 마디바 잎꽂이인 것 같죠? 마디바 잎꽂이처럼 프릴이 있게 이렇게 나오는 아이도 하나 있고요.
또 하나 잎꽂이 판에 던져놨던 애 중에 하나가 또 색감을 너무 이쁘게 달고 이렇게 요것도 홍등 같아요. 그쵸? 이 아이도 보세요. 너무 이렇게 아우 가까이 갖다 대 초점이 안 맞네. 잎꽂이에서부터 이 아이는 빨갛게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이 아이도 여기 큰 집에다가 이사를 시켰답니다. 아이고 이렇게 잎꽂이들 요거 보세요. 요것도 <laughs> 물 들어가네요. 요것도 잎꽂이인데 이게 아마 방울복랑 같아요. 방울복랑 잎꽂이인 것 같기도 하고 뭐 미인 종류 잎꽂이인 것 같은데 정확하게 모주가 누군지 엄마가 <laughs> 누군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요거 보세요. 목대까지 올려가면서 아유, 아기 때부터 목대를 올리고 크네요. 이 아이는. 아유, 너무 이쁩니다. 잎꽂이는 이런 맛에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게 이제 쑥쑥 성장해서 대품으로 커주면 더 할 나이 없겠죠? 그러면 저는 그때부터 이제 장사를 해야겠죠? <laughs> 잎꽂이로 키워서 대품으로 키워서 장사를 하다. <laughs> 자, 요 아랫단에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예쁜 꼬물이들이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요 아이들도 다 잎꽂이죠? 잎꽂이로 이렇게 크는 아이들이고요. 아유, 크롬파치 정말 이쁘죠? 젤리젤리 크롬파치. 오렌지 컬러랑 핑크 컬러랑 손톱 끝에 까뭇까뭇하게 이렇게 물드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아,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얘 아이는 웃자라는 것 같아요. <laughs> 이 아이도 저 아이 마냥 아까 토끼 아이 마냥 그런 것 같아요. 예, 손입장에 이렇게 손톱 끝에 물 들어가고 여기 금발도 보이죠? 얘는 참 희한하게 자랍니다. <laughs> 금발도 보이면서 물도 들여가면서 잎장이 짤뚱했다가 길어졌다가 막 난리도 아닙니다. 이게 왜 이러냐면 제가 자리를 자꾸 옮겨서 그래요. 이 아이들이 저쪽에 지금 정수화분 있는 저기에서 키웠거든요. 저기에서 생장등을 켜고 키웠는데 여기는 지금 생장등 이 아이가 하나 있긴 한데 이 아이를 안 켜줘요. 제가 이 생장등을 안 켜주고 그냥 여기에다가 옮겨놨거든요. 그랬더니 며칠 사이에 <laughs> 이게 쑥 자라가지고 <laughs> 이런 모양새를 하고 있네요. <laughs> 이 아이도 그렇고 이 아이도 조금 웃자라가지고 예, 보이시죠? 간격이 목대 간격들이 이렇게 쑥 올라오면 웃자란답니다. 아, 요런 것도 재미있어요. 저는 이렇게 웃자라면은 웃자란 대로 그냥 목대 길게 나오면 길게 나오는 대로 해서 축 늘어지게 키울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 있거든요. 다 그냥 땅바닥에 붙어있는 애들만 있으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요것도 이쁘죠. 요것도 이제 이쪽으로 오니까 목대가 쑥 좀 올라왔네요. 이게 물방울이라는 아이인데 <laughs> 처음에 데리고 올 때 물방울이 요 잎장에 중앙에 물방울이 동글동글 맺혔던 아이인데 <laughs> 어떻게 <laughs> 물방울들은 다 어디로 보냈니? 다 털어버렸니? 바람에 다 날려버렸니? <laughs> 물방울은 보이지 않고요. <laughs> 물방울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이고야. 성장을 하면서 물방울이 하나도, 얘가 지금 24년 4월에 데려온 아이거든요. 두 아이를.
24년 4월에 농장에서 데려올 때 그때 아마 신세대 농장이라고 신세대 거기 굉장히 그 젊은 친구가 젊은 친구 둘이 장사를 하는데 남매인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 당시에 작년에 제가 갔을 때 요게 3,000원인가 했었어요. 되게 예뻤거든요. 물방울이 동글동글 맺혀있고 너무 예뻐갖고 거기서 이 아이랑 자구무랑 같이 사왔거든요. 근데 얘는 좀 물방울이 요 끝에 보면 살짝 있죠. 여기 물방울이 요거 물방울이 보이죠? 이렇게 보이는데 아이고야. <laughs> 언제쯤 물방울, 이번 4월에 너 물방울 올려줄래? 요 자구무도 색감이 참 예뻤어요. 요 자구무도 같이 데려오는데 신세대에서 같이 데려오는데 청수 이렇게 똥통 오동통 얘가 그 뭐죠? 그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죠? 그 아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 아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얘도 자구무가 여기 보라색 잎장 요 안쪽에 보이시죠? 살짝 보라색으로 들어오죠? 보라색으로 이렇게 안쪽에 잎장에 물이 예쁘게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데려왔는데 요거 봐요. 물 많이 먹어갖고 배 터지고 있는 거 보이지? <laughs> 아이고야, 물을 너무 많이 먹어갖고 배 터지고 있답니다. 아, 홍포도 맞아. 홍포도랑 좀 비슷하더라고요. 처음에 요 데려올 때. 근데 얘가 자구무라고 하더라고요. 그 신세대 다육이 저렴하고 예쁜 아이들이 참 많기는 해요. 2,000원, 1,500원 그런 것도 많이 있답니다. 자, 이렇게 위로 올라와서 상단에서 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사랑무, 아악무, 요 아이 요거 얼어가지고 잘라버렸잖아요. 나머지 아이들은 그래도 괜찮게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선물로 준 걸 받은 아이인데 얘는 습성을 잘 몰라가지고 잘 못 키우는 것 같아요. 보니까 요거 하나가 아이가 고사가 된 것 같고 얘네들도 다 죽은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죽은 아이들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두서없이 저희 베란다에, 아! 그리고 여기 짜잔! 아우, 요거 보세요. 로맨스 다육에서 실망할 때 제가 찜해서 품은 아이들. 요거 Peaches and Cream. 이 아이는 왜 품었냐면요. 로맨스 다육 실방하시는 사장님이 너무 방송을 재밌게 즐겁게 하시고 그리고 너무 저렴하게 판매를 하셨어요. 헉, 요거 보세요. 자구가 오, 이렇게 하엽 뛰면 이 안에 자구가 또 있어요. 아니, 전 자구가 아니고 깍지 같아 보이지 않나요? 아니군요. 자구군요. 저 안에 자구 있고 얘는 말랐으니까 띄면 되고 이렇게 자구가 뺑드로 들려있는데 이게 가격이 얼마였나? 4,000원, 4,000원이었나? 아무튼 굉장히 싸게 해가지고 벌떡 그냥 <laughs> 찜을 했답니다. 아, 요거 보세요. 이 아이도 이 아이는 Peaches and Cream이고 이 아이는 화이트 스노우예요. 화이트 스노우 요거는 약을 줘가지고 이렇게 약물이 좀 허옇게 얼룩이 잡혀있죠. 근데 이 아이도 전체적으로 가격이 너무 좋았어요. 이거 핑크루비 대품도, 이거는 핑크루비죠. 핑크루비 대품도 이렇게 하나 품었고요. 그 다음에 터치미. 제가 터치미가 저희 집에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이 여기 터치미 있죠. 터치미. 이 아이는 좀 더 많이 묵은 아이. 그러니까 요런 아이가 갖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형성이 돼갖고 요런 아이들. 제가 지금 이 아이도 지금 머리가 무거울 거예요. 잎장을 좀 몇 장 따주긴 했는데, 이 아이도 이제 무거워서 목대가 이렇게 처지면 처지는 대로 저는 키울 거예요. 늘어진 수형이 오래 묵어가지고 이렇게 수형이 확 이렇게 되어 있으면 너무 이쁘잖아요. 그렇게 키우고 싶어가지고, 요것도 너무 이쁜 거예요. 수형이 너무 이쁜 거예요. 안에 자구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옆에 또 업둥이도 하나 달고 있어요. <laughs> 아, 너무 이뻐서 얼른 또 찜을 했답니다. 아이고야, 경제가 어려워서 이거 큰일 난데 이거 어떡하면 좋아요. 다육이 욕심 한도 끝도 없고 이게 무슨 약물 중독이듯이 중독되는 것 같아요. 미니 황비양입니다. <gasps> 수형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것도 정말 착했어요. 요런 게 15,000원, 20,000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게 6,000원인가 4,000원인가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가격대가 너무 저렴하고 사장님이 팍팍 그냥 아주 그냥, 응? 쓰시는 바람에 이 아이가 이제 블랙 아이즈 너무 이쁘죠. 봉황처럼 입 다물고 있는 거 한번 보세요. 그래갖고 로맨스 다육에서 이 아이들을 또 이렇게 품어가지고 이렇게 택배가 아침에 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품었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제 베란다에서 카메라랑 실험했던 <laughs> 이런저런 이야기들과 무사무탈하게 잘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쪼꼬미 아이들, 여기 좀 마틸다가 좀 상태가 안 좋았던 게 좀 마음 아프긴 한데 보내줘야지 뭐. 잘 가라 마틸다, 잘 가고요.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또 눈이 이렇게 또 내렸답니다. 이제 좀 그치겠죠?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즐겁게 시청해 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